감사합니다. 누가 잘생겼다고 해주셨죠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. 예? 뭐라고요? 무적이라고요? 무적이죠. 예, 왜 무적일까요? 제가 왜 무적이냐? 바로 저와 함께하고 있는 이 밴드 친구들이 굉장한 친구들이기 때문이죠. 오늘 같은 이런 페스티벌 자리에서는 이 친구들이 빠지면 너무너무 섭해요. 어떻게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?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밴드마스터 자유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그래서 한 명씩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네, 잠시만요. <laughs> 자, 본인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너무 멋있죠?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건반치는 황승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여기까지 멀어.
머니까 제가 갈게요. 네, 어디에서 오신 누구시죠?
아, 저 일산에서 온 장원영이라고 합니다.
원형적 사고. 네, 굉장히 긍정적인 친구입니다. 자,
안녕하세요. 베이스틴의 양경아라고 합니다.
그렇죠. 너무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이 사랑하는 경아 씨예요. 이렇게 굉장히 대단한 분들과 제가 밴드로 함께 노래를 할 수 있는 것도 그렇고 여러분과 함께 호응할 수 있는 것도 그렇고 오늘 날씨도 그렇고 정말 굉장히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아니, 두 번째 아니죠? 저 다섯 번째 노래인데요. <laughs> 두 번째로 갈까요? 자, 두 번째 나 뭐 했지? <laughs> 자, 다섯 번째 노래인데요. 만세라는 노래 할 거예요. 저는 항상 행복을 추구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행복하시기를 바라고요. 만세라는 노래도 굉장히 따라하기 쉽습니다. 제가 이렇게 노래를 할 거예요. 제가 어떻게 노래하더라요? 아, 네. 진짜 역시 감사합니다. 이런 친구들이에요. 하면 여러분, 그렇죠. 만세만 해주시면 돼요. 그냥 국뽕, 예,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 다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요게 답니다. 잘 부탁드려요. 만세 갈게요. 드셔도 돼요. 에이.
감사합니다.